계속 혼자야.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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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피 육십.
깨벽돌 깨벽돌. 둘 다 필, 둘 다 필.
나이스.
아, 얘, 아, 얘 반피야, 반피, 반피. 아, 미안, 미안, 미안. 반피, 반피.
다운이야, 다운이야.
아무래도 또 빠졌는데?
어디야? 일단
나이스.
나 피일이야 근데?
어, 삐 나와.
B 여기. 아 이거 똑같아.
계단.
아, 피,
계단 짜줄게. 아니 계단 짜줄게. 내가 외정만 쏘고 봐봐.
왼쪽, 왼쪽도 있어.
아니 뭐야.
나이스. 아이고, 아, 아.
피십구, 피십구, 피십구.
그래!
나이스.
올킬 해버리기!
리트나 혼자 가.
너무 푸수한 자리인데 우리 근데?
깨벽 다운. 책박 뺐어, 안 했어.
셀포 빠졌어. 인더비 피 오십. 생겼어, 필. 얘들 쌤 많아. 라플 피 사십이야.
아 다필 다필.
오십.
야 채빵도 채빵도 하나 필.
울, 울센 질렀을 거야.
채빵 채빵. 야 뭐야.
이거 대거리 조심.
야 채빵들 라 채빵 라 채빵 라 채빵들 하나 필. 채빵들 라 채빵들.
야, 책방, 책방
쭉 가 쭉 가.
얘도 책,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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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그대로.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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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바로
쭉 가, 쭉 가봐, 그냥 가봐. 필 다운.
다운.
나이스.
잡으러 온다 온다 온다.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나이스.
아, 나이스.
고생했어. 근데 나 팬클랜 근데 나 팬클랜 이름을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 클랜명 하나 살까? 아니면? 클랜명 하나 괜찮은 거 사가지고 키울까? 아 근데 슈펜저스도 괜찮은데 이쁜데. 아. 오케이 이걸로 가자. 아 이걸로 가자. 근데 이, 이 방향이 그거 더 이쁠걸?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리고 마크를 바꿔야 돼. 어, 야 슈펜저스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laughs> 해볼까? 아 근데 좀 빨빨 아니면 좀 할 게 없어 근데 진짜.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한번 해볼까? 아 뭐 배트맨이야 안해. 뭐 배트맨을 하자고. 어! 이거 해볼까?
일 판 동안 오 초 킬.
괜찮은데? 아니 이게 마, 이거 마크 효과 기다려봐. 오! 어 이거다! 이거 할까? 나쁘지 않잖아. 근데 이걸 그냥 나쁘지 않으면 돼. 어.
아, 잠시만, 이거 어디, 아, 이거 씨, 아, 이거 범죄인데 이 구간? 마이크 안 하고 갈게요 형님들. 또 나 또 왜 이 구간에서 뭐라 하냐고 막.
절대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니 형 뭐야?
맞잖아.
나 슈맨이야 이러면. 씨발.
벤처스 클랜에서 저런 말 한다고?
어?
베란다 스나 아니야 얘?
심창고.
아, 씨, 오케이. 여기서 이 킬했으면 이거 무조건 난 바로 걸렸다 이거.
인스타마탈.
인정?
야 얘?
일탄동안 요가나기.
목소리, 목소리 한번 들려줘볼까?
심창고.
나이스! 야,
흠, 뭐야? <laughs> 따라하는 거야?
심창고.
아니었어.
심창고.
얘 A였어.
근데 실버들이 왜 이렇게 잘하냐 애들이. 근데? 뭐지? 다 잘해 보이지?
얘 삼이었대.
사랑해요.
와,
나이스. 좋았다 형.
어.
나이스!
야 슈맨이다 이거. 씨발.
슈페나이패스.
흉맨 아니야.
알아 알아 알아.
나이스. 개고방 있었네. 나이스 한번 다시. 형 이겼잖아. 나이스 한번 다시. <laughs> 괜찮아? 슉맨 지금 방송 켰나?
이 새끼, 이 새끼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연기 같은데 아닌가? 이 새끼 지금 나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어? 켰네 슉맨.
어? 쉿, 쉿, 쉿. 너야?
와 레전드 진짜 슉맨이야? 미친. 나 처음 해봐.
슈맨이야 저거?
왜 말하냐?
어 진짜 슉맨이네.
슈맨이래.
아,
아, 방송 방, 방송 키고 있어?
아, 형들 못하는 척 하기 힘들다 진짜.
맞아?
사랑해요.
아, 왜 말해 형? 근데 센스가 없어 형. 어?
슈맨 맞다.
일탄동안 요가나기.
형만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개고 삼거리 B방으로 B방으로 B방들 B방들
아, 또 내가 한번 보여줄게. 알았어. 보여, 보여줘야겠구만.
일탄동안 요가나기.
B방들의 중계 하나.
또 내가 삐롱 형 삐롱 봐야 돼. 성원아, 열여섯 살 개떼끼야.
와 슈맨이야
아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보여줄게 보여줄게. 사운드 주고 바로 빠져가지고 대가리 따주고. 이거 뭐야? 대가리 하나 까주고.
와
일일 매니저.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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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진짜 슉맨인 줄 생각했네.
나 오늘 클랜마크 박
일일 매니저.
어
어때? 내 거?
한번
솔,
클랜마크.
봐야겠다.
솔직하게 말해줄 수 있어?
드라이브 여사남.
클랜마크.
어, 그냥 무난해?
형
심창고.
어.
이쁜데?
플로어보다 별로야.
이뻐 이뻐.
어.
근데 이거 이겼어. 뭐야.
야, 왜 이겨?
어,
그럼 됐어. 아, 기본기 기본기. 아, 또 까먹을 뻔했다. 붕어대가리 새끼.
없어?
아, 연막 너무 막혔네.
아 씨발 지랄하네. 아 연막도 없어. 나 연막 없는데?
버스개! 이십 개!
쌤 봐야 돼.
사십 개!
네.
근데 이 형도 어차피 나 모를 것 같은데? 센터 보는 중. 어디야?
물렸다.
뭐야 슝, 슝맨이 형이야?
어, 슝맨 형이야.
슉맨 아니야. 나, 나 그런 소리 좀 자주 들어. 슉맨 아니야.
아, 맞아.
뭐야, 슈, 뭐야?
나 짜면 짜 목소리 비슷해가지고.
와 경민이 형 미쳤다.
진짜네.
가짜야, 가짜.
저, 저 형 줬대.
가짜라고.
가짜야. 어, 저거 가짜야, 저거.
더블 킬!
어이 슝맨.
어, 나이스.
아, 뭐야.
찌슈끼.
엄마,
슝.
아 연막 없는데?
아, 그냥 잡아줄게. 그럼 기다려봐.
내가 패스.
아, 기다려봐. 패스하지 마봐. 하나, 둘, 셋.
오케이.
패스해봐, 패스해봐. 다 잡아, 잡아놓을게. 패스해봐, 패스해봐.
와우.
아, 이거 또, 또 범죄. 애들 또 우는데? 너무 세게 하면.
어,
어디야?
키우고 다니네.
다 죽여버렸어!
와 슝맨이 형 다 패고 다녀.
아, 내 앞에!
미쳤다, 진짜.
까꿍! 까꿍! 응.
어,
아, 이거 잘하면 안 되는데, 아.
특히 어디 갔어?
아니, 우리 형님이 미션 일칠에게 하나뿐 슈이게 뭐야. 따방. 고맙습니다, 형님. 털어준다고?
하나뿐인 슈기. 아젠자.
피피에스 잘 쏘는 법? 어, 뭐야, 호연은 얼마이네? 그냥, 그냥 쏘는데? 그냥 그, 그런 게 있나, 그냥? 그냥 에임 딱 대고 쏘면 되지 뭐. 나이스. 형 보여주는 거야? 해주는 거야?
야, 세이브 해줘?
어, 이거 해줘봐. 이거, 이거 하면 유튜브, 유튜브 올려줄게, 진짜.
세이브 해줘 형? 유튜브 올려 유튜브 올려주고 세이브 해주면?
어, 어, 썸네일이랑 그 방, 제목까지 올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어, 진짜로. 서든, 서든, 서든 일, 이, 삼 매드무비로 올릴게.
뭐야 무조건 세이브 무조건 세이브.
어.
형 무조건 세이브 무조건 세이브.
어, 있다. 어, 백, 어, 뭐야, 유튜브 구독자야, 형? 와, 완벽한데.
You're a superhero.